두 분 마주 보세요.
Past regret. Whenever I've been sinking, you're always there.
아내의 선언서를 낭독해 주세요.
You bring me back to who I am. I lost you and I don't.
나 한아름은 남편 김영걸과
You never cared. Created distance as my life stays red. I got
결혼을 선택하겠습니다. 결혼을 선택하겠습니다.
남편의 선언서를 낭독해 주세요.
나 김영걸은 아내 한아름과 결혼을 선택하겠습니다.
의외인데? 저 잠깐 할 게 있는데 이거 촬영 돌리고 할 게 있는데. 언니 아까 제가 준비해달라는 거 한 번만. 감사합니다. 자, 봐봐.
저, 저 동의 안 했는데요.
아, 봐봐. 선물이야.
큰일 났습니다.
나쁜 놈. 할 때만 좋지, 할 때만. 관심도 없어. 모든 게 여자 몫이야.
아, 임신 테스트기구나. 야, 뭐야.
아니 근데 갑자기 좀 뜬금없다. 그 사이집 갔다가 뭐 계속 싸우고 막 이러더니.
사이집 촬영 후였대요. 아 진짜 이 사람들.
아니 이분들도 사실은 그때 뭐 부부관계 얘기했을 때 우리 뭐 부부관계 뭐 요즘 멀어진 지 뭐 한 달 반 돼서 막 주변에서 아 그게 뭐, 뭐 그러니까 그 전까지 아주 뜨거웠던 팀인데 요 최근에 너무 안 좋았었나 봐.
어, 어. 아니 근데 지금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애기 하나 키우면서 좀 버거웠었던 문제가 있는데.
아니 원래 그 부부간에도 아이가 계기가 돼서 또 봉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네, 많, 많죠.
어,
예.
맞아, 맞아.
많아요. 예.
그건 그래.
이거 다 축하해 주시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자만 힘들어, 여자만.
Under the sun, you are the one. I came across you like a diamond.
안녕 아빠. 나는 뽀또라고 해. 우리 올 겨울 만나요. 기다려요 아빠. 예정일 일월 육일. 속이 일찍부터 안 좋더라. 둘째라 그런가. 우리 첫째 잘 보고 있었어? 나는 우리 둘째 잘 지키고 있었어. 둘째인 만큼 우리 더 성숙해지자. 이 두 줄 보이시나요? 신기하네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진짜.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모르, 모르겠어요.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저희는 이제 누구보다 아마 잘 알 거예요. 이 현실적인 거를 되게 많이 부딪혔으니까 같이 이제 이겨낼 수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처음엔 다 어색할 수 있어. 좀 다르면 어때?
한마디요?
뭐 하고 싶은 얘기, 아름 씨에게 하고 싶은 얘기. 아무 걱정도 아무 조언도 마. 아무런 생각 말고 just fly again. 평소와 조금 다른 너도 그것도 그대로의 너야. 너도 알잖아 just the real girl. 지금 모습 그대로도 넌 이미 충분해.
아름아, 하늘의 운명인가 보다. 한번 잘 살아보자.
어, 남편. 이제 뭐가 됐든 빼박이다. 당신이나 나나 이젠 벌써 어느덧 생각보다 어리다면 어린 나이에 두 아이의 엄마 아빠가 되었으니 조금은 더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잘 맞춰서 살아갔으면 좋겠어. 응. 싸우지 말자. 그리고 좀 잘해. 좀 잘해라. 여자 마음이 얼마나 쉬운데 그걸 하나 못 맞춰서 나중에 김치에 밥만 먹기 싫으면 잘해.
이혼을 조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면서 조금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기도 하고 어, 그냥 이혼을 한다라는 이유가 아니라 뭐 이런 과정 속에서 조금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조금 많이 심적으로도 부담이 됐고 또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까지도 뭐 결혼을 선택하는 게 맞는 건지 이혼이 또 더 행복한 선택일지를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And all over my world. This isn't goodbye. This isn't alone. I'm not good at being alone.
정주원, 이유빈 부부 입장해 주세요.
Present and savor the moment. Even a minute aids your health. We need time to cure this sickness that's growing all over my mind and all over my world.
두 분 마주 보세요. 남편의 선언서를 낭독해 주세요.
This isn't goodbye. This isn't alone. I'm not good at being alone. You've got what you wanted.
나 정주원은
You found what you had.
아내 이유빈과
Don't live for the future. Lockdown any second I could pass.
결혼을 선택하겠습니다.
We need time to cure this sickness that's growing all over my mind and all over my world.
아내의 선언서를 낭독해 주세요.
This isn't goodbye. This isn't love. This isn't I'm not good at being alone.
나 이유빈은
This isn't goodbye.
남편 정주원과
This isn't I'm not good at being alone.
결혼을 선택하겠습니다. 촬영을 하면서 또 남편이 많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어, 일상으로 돌아가서도 또 싸우는 일이 있었는데 어, 싸웠을 때 욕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본인 나름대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구나. 어, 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나도 그러면 아내로서 좀 더 신경을 써야겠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I thought we had it all, but you were too afraid of these walls are falling down around me.
뭐 싸우거나 그랬을 때 이혼하자, 뭐 못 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항상 저였고, 근데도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와, 끌고 와준 거는 다 남편 덕이라고 생각하고, 아마 남편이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저는 어, 이미 어, 뭐 집을 나가거나 네, 돌아섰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까지 이렇게 잘 가정을 지키려고 끌고 와줘서 고맙고, 어, 앞으로 살아가면서 뭐 많은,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을 거고 서로 많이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 지금 우리가 선택한 거에 있어서 음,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뭐 무슨 다른 문제가 생겨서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우리 그래도 그때 서로 노력, 어, 잘 지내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냐 하고 후회는 되지 않을, 않을 선택을 어, 한 것 같아서 앞으로 서로 어, 조금 더 많이 배려하고 노력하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비나 조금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힘든 니한테는 조금 이 결혼 생활이 준비부터 지금까지 어, 과정 지금까지 좀 많이 힘든 시간이 아니었나, 일 년이 십 년 같은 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속으로 많이 해보면서 또 그런 것들을 또 알아, 알고 있으면서도 알아주지 않으려고 했던 게 조금 강한 엄마와 좀 강한 와이프를 바랬던 것 같아. 내가 도와주지는 못하고 바라기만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조금, 조금 뭐 맨날 이렇게 좀 표현도 못하고 조금 투덜투덜 하기도 하고 뭐 그런데 조금 이 마음이 표현하는 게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많이 지금 좀 생각도 못할 정도로 이 일하는 거에 있어서는 버틸 수 있는 유일한 힘이 어, 빈이 니라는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네. 그냥 뭐 이걸 다 표현하면 이제 뭐 크게 표현하면 사랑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조금 더 항상 내가 좀 예민하고 조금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핑계로 조금 말을 못했던 것 같은데 좀 많이 좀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어.